안녕하세요. 김명천입니다. 출생시로 우리아이 좋은 만들기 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사일과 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오일, 이십삼 년도 이제 며칠 안 남았네요. 어, 이십, 십이월 이십사일 출생 태어난 아이는 계묘년 갑자일 병진시입니다. 이 병은요, 병은 전자도 되고요. 근데 병 자체가 노력파예요. 병 자체가 <clears throat> 얘는 병 자체는 그래도 항상 끊임없이 노력하는 아이예요. 그 다음에 병이 뭐를 깔았어요? 진을 깔았어요. 병 밑에 진은요, 진은 자동차도 되고요. 화학이라, 화학물질이라든가 이런 이 화학적인 변화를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병이 뭐를 깔았냐면, 원연에 뭐를 깔았냐면 이게 관이고요. 그러니까 정관이고 이것이 뭐였어요? 이것도 여기에서는 정인입니다. 그러니까 정관의 정인이니까 얘가 얼마나 바르게 컸겠어요. 얘는 무슨 아이다? 바르게 컸다. 바르게 어렸을 때도 말 잘 듣고 공부도 잘하고 항상 어디 가서 정관이기 때문에 명예를 얻고 어디 가서 상 타는 거 있으면 대회 나가면 상 다 타봅니다. 네, 이렇게 얘는 어디 있어요? 이것이 정집에 여기서 정관에 정인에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죠? 그러니까 얘는 어렸을 때부터 뭐했다? 바르게 컸다. 그 다음에 여기 월지에 들어보니까 여기도 자입니다. 자도 또한 뭐 이것도 뭐예요? 정관이에요. 다시 말하면 이것은 부모님이, 부모님이 현량하고요. 여기도 부모님이 어떻게 했어요? 영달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여기 직장 같은 경우도 직업 같은 경우도 자가 있으니까 정관이니까 굉장히 좋은 직업이 되겠죠. 여기서 그 다음에 뭐가 됐어요? 여기서 갑인데 갑은 여기한테 뭐예요? 편인이에요. 편인 같은 경우는 사실은 여기가 좀 약하기 때문에, 약하기 때문에 빠른 신속하게 뭐 있어요? 영리하고 빠르게 뭐였다? 신속하게 그것이 뭐였어요? 자기한테 오는 겁니다. 편인 그러면 나쁜 표현으로 만약에 저, 저거 사기다 뭐다 이렇게 했는데 이런 표현에서는 편인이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여기에서는 굉장히 좋은 역할을 했는데 자진 해갖고 어떻게 했어요? 이것이 합의됐는데 이게 합의되어갖고 뭐가 됐어요? 관이 돼버렸어요. 그 무슨 관? 큰 관이 돼버렸어요.
다시 말하면 여기는 뭐 자동차 회사도 되고 자동차 회사인데 이 갑이란 자체가, 갑이란 자체가 정인, 정인이라는 것은 큰 조직체의 뭐이다? 갑이니까 대장입니다. 큰 조직의 큰 관을 갖고 그 조직의 뭐있어요? 장을 갖는 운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 십이월 이십사일 날 태어난 아이는 벌써 얘 같은 경우는 부모님 좋은 부모 앞에서, 그러니까 현량한 부모 앞에서, 부모 밑에서 태어나서 어떻게 해서 잘 자라서 어떻게 해서 큰 조직의 뭐까지도 장까지 뭐 있어요? 이루어내는 거예요. 병은 노력도 되지만 또 뭐도 됩니까? 통신 쪽도 돼요. 그죠? 그러니까 그 장이 돼서 뭐예요? 통신 쪽으로 이렇게 나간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 병이란 자체가 통신이니까 통신의 뭐다? 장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시 하나 잘 잡아주면 어떻게 돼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무엇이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또 어떻게 해서 굉장히 좋은 것이 되죠. 그래서 여기서는 뭐에 저를 줬다? 정유를 잡아줬다. 그래서 뭐였어요? 유진합금이 되고 어떻게 있어요? 이렇게 돼. 여기도 왜 정을 잡았냐면 모든 것을 뭐했어요? 신속하게. 요새 방송통신이라든가 이런 것은 어떻게 했어요? 신속, 정확하고 빠르게 이렇게. 이것은, 이것은 재입니다. 재는 빠른 거예요. 오히려 재 중에서 제일, 제일 빠른 게, 제일 빠른 게 이 정과 유진합 이렇게 돼 있는 게 빠른 겁니다. 그러니까 방송통신에서 무엇을 대장을 하고 빠르게 신속하게 해서 그것이 현금화해서 자기한테 벌써 들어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 아이, 이 아이로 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사일 날 태어난 아이는 뭐다? 방송통신에, 방송통신, 방통, 어떻게 있어요? 이것은 뭐다? 장이다. 다시 이것이 갑이란 게, 갑이라는 게 지금 이 아이한테는 뭐가 왔어요? 인성입니다. 인성이라는 것은 조직도 되고요. 하나의, 하나의 큰, 여기선 다시 말하면 나중에 이 인성과 조직과 관이고요. 이거 관청이고요. 그러니까 큰 조직의 뭐 있어요? 주력급인데 이것이 뭐였어요? 병이, 자기가 병이 되기 때문에 뭐였어요? 이 조직에 뭐였어요? 꽃을 피워준 겁니다. 꽃을. 그러니까 조직에 꽃을 피워줬다. 자월에 조직에 꽃을 피워줬다니까 얼마나 유능하겠어요. 그러니까 유능한 사람입니다. 유능. 그러니까 한 조직체를 이끌어가고 유능하게 만들어서 신속 정확하게 해서 이것을 뭐로 만들었다? 돈으로 만들어서 자기한테도 뭐했다? 들어왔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아이는 벌써 방송통신위원장 이렇게 정도는 되는 사주가 이렇게 되겠, 되겠습니다.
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오일도 이게 해보겠는데요. <clears throat> 또 한번 여기 해다 보니까 이거 날짜를 잡아주니까 항상 뭐만 하는 거냐, 제왕절개만 해야 되는 거냐 이렇게 되고 또 묻더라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아이를 낳다 보면, 아이를 낳으면 유도분만도 있고요. 유도분만 옛날 옛날 조선시대 때도요. 조선시대 때 이 시를 정해서 이 시에서 낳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아무것도 없던 시절에도 그 시기에 낳기 위해, 그 시를 맞추기 위해서 어떻게 했어요? 산통을 갖다가 어떻게 했죠? 좀 더 밀어주고 그래서 그 시간에 낳아라 이렇게 얘기하고 또 그때도 그 시기에 낳았습니다. 그런데 요새 같은 현대 시대에 제왕절개해서 꼭 요시에 낳아라 이런 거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자연분만을 해도 유도분만을 해서 이 시기에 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걱정하시지 말고, 어, 자연분만 해도 이 시간이 요 시간 유식을 하면 오후 다섯 시 삼십 분부터 몇 시까지예요? 일곱 시 삼십 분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미 벌써 그 아침부터 시작해서 분만이 시작해서 준비가 들어가면 이 시간에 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한번 이런 거에 대해서 꼭 제왕절개냐 이게 아니고요. 자연분만에서도 이렇게 유도분만에서 뭐 할 수 있다? 나올 수 있다. 나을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오일 날 이것도 크리스마스 뭐 이렇게 했는데 벌써 여기는 뭐를 따랐습니까? 정을 따랐습니다. 정은요, <clears throat> 이게 예민하고요. 예민하고. 그런데 정의 가장 큰 장점은요, 달변입니다. 어디 가서도, 어디 가서도 말 잘합니다. 그러니까 남한테 화나게 하거나 남한테 거슬리지 않으면서도 말을 굉장히 잘하는 거예요. 또 사두, 사두 뭐가 있어요? 이거는 색채 변화 이런 건데 어떠한 수완에서도 수완에 그 상황에서 전파도 탈 수 있고 그 상황을 갖다가 잘 유도리 있게 해서 다 말을 갖다가 굉장히 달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이는, 이 아이는 변화에, 변화에 굉장히 뭐 있어요? 빠르게 그것을 갖다가 어, 달변으로 저기 그러니까 좋은 말로 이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아이는 무슨 뭐 외교적인 면에서는 뭐하다? 탁월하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정의이기 때문에, 정사이기 때문에 항상 뭐 있어요? 얼굴에는 뭐 있어요? 웃음꽃이 피어 있어요. 그러니까 얼굴에 웃음꽃이 핀 이 아이가, 이 아이가 벌써 정사로 태어났으면 뭐 나쁜 거 뭐 이런 거 있는데 그런 거 갖고 따질 필요 없어요. 가장 큰 좋은 거, 사람은 살다 보면 자기가 누구도 가장 좋은 거를 뭐 있어요? 찾아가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는 뭐였다? 아주 달, 저 달변에, 제 외교적인 면에 뭐해서 탁월하다. 그러니까 그 변화에 잘 적응한다. 그런데 여기서 뭐를 갖고 있어요? 이거는 개인은 뭐였어요? 편관입니다.
이것도 뭐예요? 편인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무슨 막중한 뭐를 갖고 온 거예요? 막중한 책임감을 갖고 온 거예요. 막중한 책임감. 막중한 책임감을 편인 그러면은, 편인 그러면은 속전속결도 됩니다. 막중한 책임감을 빨리 뭐한다? 파헤쳐낸다. 이렇게 뜻이에요. 그러니까 막중한 책임감을 갖고 태어났고, 여기도 똑같은 편인이고, 이것도 뭐였어요? 정인입니다. 그러니까 얘는 이 이십사 일 날 태어난 아이도 관인상생사주예요. 이 아이도 뭐 사주다? 관인상생사주예요. 그러니까 여기 이 과제, 이것이 평, 이제 편관이 뭐였어요? 정인을 따라서 이렇게 쓰니까 얘는 정규, 그러니까 정규, 저 정규 관청 이런 데죠. 다시 말하면 나라의 큰 요직에 앉는다 이런 뜻이에요. 거기서 여기서 보세요. 자원의 갑이 이 정사기 때문에요. 이것도 갑도 뭐였다? 꽃을 핀 거예요. 그죠? 이건 활짝 핀 거지만 아직 덜 핀 꽃이지만 꽃을 핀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정인에, 그것도 관청에, 그러니까 관청에 꽃을 폈으니까 얘도 뭐했다? 성공하는 데는 보장돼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것을 시를 잘 잡아주면 시는 뭐였어요? 기하고 유를 잡아줬습니다. 여기서는 묘하고 유하고 뭐 있어요? 충을 합니다. 기하고, 묘하고 유하고 충을 했다는 것은 묘와 유, 그러니까 원거리, 다시 말하면 외교적인 나라와 나라 사이 거래입니다. 이거는 굉장히 큰 거래이기 때문에 외교적인 나라적인 문제에서 무엇이 거래를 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뭐 있어요? 이 관청이 각기 합해되니까 여기에 있는 조직이 자기의 뭐 있어요? 여기서의 기는 식신인데 자기의 노력에 의해서 뭐한다? 이루어진다. 그러니까 자기의 텃밭에 뭐 있어요? 여기서 얘기하다 보면 기유 그러면 뭐 있어요? 밭에 뭐가 돌이 있다. 그런 뜻으로 표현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인 사주 의향을 벌써 딱 보시면 답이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정한테는 어떻게 있어요? 여기한테는 뭐 있어요? 자기가 이것도 뭐 했어요? 노력, 온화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벌써 어떤 일이 벌어져도, 이게 충이 벌어져도 충이 벌어져도 그걸 갖다가 이겨내서 이겨내서 여기서 또 여기까지 뭐했다? 거래를 한다. 그러니까 벌써 얘 같은 경우는 외교적인 문제에서, 외교부적인 문제에서 뭐다? 어, 그 거저 거래라든가 모든 것을 뭐야? 중개를 한다. 그런데 얼굴에는 뭐였다? 환하게 웃음꽃이 피었다. 직장에, 직장에 꽃이 핀 거니까 여기서는 뭐 있어요? 외교부 장관도 된다.
그러니까 날짜 여기서 보면은요, 여기서 보면, 여기서 보면 여기까지 가면, 여기서까지 보면 어떻게 돼 있어요? 여기까지 보면 어, 일까지만 봐도 외교부 장관 자기 역할을 할 수 있는 거, 이 시야나 자본심이 주니까 어떠세요? 원거리 거래를 할 수 있고 무역도 할 수 있고 국제무역도 할 수 있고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이런 능력을 갖추게 된 거예요. 조직의 장이 되니까 외교부 장관까지 할 수 있는 거고요. 정에서 기니까 자기의 노력을 이룬 결과물이 되고요. 그래서 이 아이도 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오일 날 태어나도 유니까 오후 다섯 시 삼십 분부터 뭐죠? 일곱 시 삼십 분까지 뭐해라? 저희들 요 시간에, 요 시간에 나와주면, 요 시간에 나와주면 어떻게 있어요? 서, 저, 낳는 동시에 어떻게 있어요? 얘 같은 경우는 공부도 잘하고 나중에 얼굴도 항상 웃으면서 크게 되니까 부모님도 좋겠고 이 자식도 좋겠고 그 자식의 대대손손 좋겠죠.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십이, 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사일과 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오일 날 태어난 아이는 오후 다섯 시 삼십 분부터 일곱 시 삼십 분에 나와준다면 여기는 방송통신위원장이 외교부 장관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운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고 아, 명리학을 오랫동안 공부하다 보니까 일순간에 돈복이 들어오는가 그런 거는 제가 잘 모릅니다. 그러니까 일순간에 돈 들어오니까 그만큼 노력에 따라서 그 결과가 오는 겁니다. 어렸을 때부터 이 막중한 책임감을 이겨내서 이렇게 오는 거고요. 여기서도 그, 여기서도 이게 정관인데 책임감을 이끌어 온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원인과 결과가 있고 원인과 결과가 있는 겁니다. 잘 키워서 크게 되는 아이죠. 자, 오늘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